삼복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치킨 프랜차이즈 기업 비비큐의 대학생 봉사단 올리버스가 무료 급식 봉사 활동을 펼쳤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이일 중복을 맞이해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선부경로식당에서 저소득층 어르신들에게 삼계탕 무료급식을 한 건데요. 선부경로식당은 무료급식 지원 임의용 봉사활동을 진행하는 노인복지단체입니다. 단원들은 이곳에서 어르신들의 여름철 몸보신을 위해 삼계탕 이백 인분 조리와 배식은 물론 어르신들의 말벗이 되었는데요. 참여 단원들은 폭염과 장마에 많이 힘들어 하셨을 어르신들께 따뜻한 한 끼를 챙겨드릴 수 있어서 보람찼다며 어르신들의 건강한 여름나기에 힘을 보탰습니다. 비비큐는 지속적인 물가 상승에 보양식을 챙기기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이번 봉사활동을 기획했는데요. 앞으로도 지역 곳곳의 소외계층을 위해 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올리버스 봉사단은 비비큐와 함께 하나 되어 사회에 사랑과 온정을 나누자라는 목적으로 아동 양육시설 치킨 전달, 쪽방촌 유기견 보호소 방문 등 매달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이기업뉴스 홍순억입니다.